음, 시간 빌 게이츠라고. 음. 빌 게이츠. 음. 아, 빌 게이츠 몰라요? 아니, 빌 게이츠 애플 만드신 사람이잖아요. 근데 이제 응? <laughs> 아, 농담이죠. 아니, 그거는 스티븐 잡스잖아요. 애플 만든 사람은. 아니, 스티븐 잡스, 스티븐 잡스가 애플 만든 사람이잖아요. 어? 스티브야? 아, 스티브나 스티븐이나. 얜 십오, 얘 십오. 이십, 이십삼 정도? 되는 것 같은데? 이십삼. 얘가 좀 더 길어. 뭔 피타고라스요. 이런 게 은근 통할 때도 있는 법이랍니다.
그냥 목소리. 그냥 목소리.
윤희야, 우타가 좀 위험한 게 하나 있다.
어디에요? 하루 아버지? <laughs> 이거 이거 하르모니야 할아버지야 뭐야? 하르모니 목소리가 두 개나 있었어. <laughs>